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정인입니다. 어, 오늘 좀 음, 아주 중요한, 이제 제가 지금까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 지금까지 이제 마음에 늘 두고 있었던 얘기인데, 어, 사실은 이제 뭐 중간중간 제가 그 말씀을 전하는 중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제 마음 저 깊숙한 곳에 있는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나 해보려고 그래요. 여러분들이 어, 받아들일 만하면 받아들이시고 <laughs> 아니면 이제 기존의 방식대로 이제 음, 가실 수밖에 없죠. 이제 갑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율법과 성령이라는 주제인데요. 사실은 이제 본질적으로는 율, 율법과 택하심에 관한 이야기예요. 자, 이제 무슨 얘기냐면, 많은, 그러니까 바울이 늘 그 말씀을 우리에게 줄 때, 그 갈라디아서에 보면 율법과, 어, 잠깐만요. 아, 갈라디아서에 보면 율법과 그, 네, 그 율법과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 다음에 그 택하심, 이걸 이제 비교를 자꾸만 하고 있죠. <laughs> 그래서 이게 왜 이제 율법을 왜 거기에다 비교하느냐라고 하는 건데, 어, 뭐 이제 제 독자들 중에는 굉장히 그 수준이 높은 그런 분들이 이제 계세요. 근데 한 분이 이제 이런 멘트를 썼어요. 뭐 율법은 초등생이라도 다 아는 거 <laughs> 이렇게 쓰셨더라고요. 근데 거기다 제가 답글을 길게 쓰기가 뭐해서 그냥 음, 아무 답글을 안 쓰고 이제 넘어왔는데, 아, 아무래도 이제 얘기할 때가 됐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들어보세요. 먼저 율법이라고 하는 건 이제 모세를 통해서 준 거죠. 그죠? <laughs> 그래서 그 출애굽한 다음에 그 홍해, 세례, <laughs> 홍해를 건넜어요. 그리고 나서 어 이제 그 아라비아 광야에 간 다음에 그 일종의 그 아몬드 산이죠. 어, 거기가 바로 시내산입니다. 근데 이제 천주교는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 거를 이제 뒤섞어 가지고 망하게 하려고 지멋대로 시내산을 아무데나 정하잖아요. <clears throat> 어, 죄송합니다. 그렇게 정해서 그 시내산이 있다고 주장하는 그 반도가 시나이 반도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죠. 거기다 수도원까지 세워가지고 장난질을 하는데, 원래 에, 홍해를 건너고 나서 율법을 주세요. 홍해 건너기 전에 율법을 주는 게 아니에요. 홍해를 건너고 나서 율법을 줍니다. 바로 그, 그 아몬드 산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이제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그 율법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계속 너 율법 이거 완전하게 지키면 너 의로워져, 의로워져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구약의 한, 구, 한 구절로 이런 말이 나와요. 너희가 온전히 지킬 수 있는 법을 주신 것이 아니라, 이런 말이 나와요. 다시 말하면 율법으로는 의롭다함을 얻을 수 없다, 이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율법을 설명할 때 아주 중요한 설명이 나와요. 의문에 쓴 율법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의문은 종이에 쓴 거죠. 종이에 썼다는 얘기는 사람들이 이해하고 바라보고 그것대로 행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의문, 곧 이 글로 쓴 법이에요. 근데 나중에 하나님이 심비에, 마음에다가 그 율법을 새겨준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두 개의 그 관계를 보면, 율법은 사람들이 이 종이에 쓰고 의문에 써서 바라보면서 지킬지 말지 토론해서 말지는 아니고 지키려고 하겠지 하는 것이 율법이죠. 사람, 다시 말하면 인간에게 호소할 수 있고 인간이 읽고 이해할 수 있는 그것이 율법이에요. 그런데 뭐라고 하시냐면 나중에 마음의 신비에, 음, 신비에 율법을 새겨주겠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영을 부어서. 다시 말하면 성령이 그 율법을 지키는 원동력이 되게 해줄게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것의 한 예표로서 할례를 주죠. 즉 율법의 할례 부분에 대해서 바울이 아주 심하게 질책을 합니다. 너 율법을 따라 할례를 받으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달리심과 아무 관계가 없어. 너 나중에 그거 다 지켜야 돼. 그러면 여러분들 관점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 뭐 율법 이렇게 저거 하다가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제 오늘부터 믿어야지 그러면서 그때부터 이제 내 마음에 바로 율법이 가지고 있는 그것을 내 마음에 두고 이제 온전하게 율법을 완성케 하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성하면 되지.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그죠? 다 그래요. 지금 대한민국에 아주 놀라운 분들, 진짜 하나님이 인도하신 분들, 하나님의 인도라는 건 이제 성령의 인도를 얘기해요. 다시 말하면 성령으로 택함을 받은 무수하게 많은 자들이 부르심을 입었으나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 하신 그 택함, 그 택함만이 혼인잔치, 택함만이 하나님의 아들, 택함만이 하나님이 원래부터 계획하신 양들이 아니고요. 대다수는 다 택함을 받지 못한, 부르심만 받고 의문에 쓴 율법을 따라 행하는 성경이 말하는 여자들이라는 표현으로 나타나는 그런 사람이에요. 자, 이제 제가 한 이 얘기가 여러분 마음에 확 박히면서 이제 이 내용을 깨닫기 시작하면 여러분들은 말 그대로 완전히 택함을 받은 자입니다. 볼게요. 내가 한 군데만 보려고 그래요. 이 택함이 절대 우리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뭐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닌 것은 그전에도 여러 차례 얘기를 드렸는데요. 이제 한번 볼게요. 아, 여기 나오네. 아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볼게요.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에 이 택함과 성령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요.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한마디로 오래전에 정해졌다는 얘기예요. Foreknowledge. 성령의 거룩케 하심으로 순종케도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으로 죄사함을 얻는, 그렇게 하도록 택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어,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요. 사실은 그냥 대충 이해들을 못하기 때문에 그냥 넘어갔지만 이제 하나하나 풀어보면요, 하나님의 택하심, 이걸 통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었다는 얘기는 온전한 죄사함을 얻었다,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 거룩히 여김으로써 sanctification, 성령이 거룩히 하심도 택하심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그로 말미암아 택한 자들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자가 되는 겁니다. 이런 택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은혜와 평강이 더욱더 넘치는 거예요. 자, 이제 이 귀절을 깊이 있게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다 택함을 입었습니까? 택함을 입었으면 어, 자기 스스로가 생각해도 먼저 미리 아심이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 택하신 거고 거룩하게 됐어요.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어, 늘 그런 걸 강조합니다만, 이 거룩함이라고 하는 건 경건함, 양심이 산 상태의 마지막 단계고, 그래서 뭘 버리냐면 육체의 더러운 행실을 다 버리는, 음행을 버리는 그런 상태가 거룩하심이에요. 그러면 이제 막 뭐 어떤 목사님들처럼 막 주장을 하겠죠. 어떤 주장을 합니까? 아니 뭐, 어? 하나님께 이렇게 하나님을 믿고도 어, 육체를 따라 사는 사람들이 있지 않느냐? 아, 있죠. 그러나 그 상태로는 아직 택함을 못 입은 거예요. 그거를 로마서 팔 장 구 절, 십 절, 십일 절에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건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 마음에 말씀 때문에 영으로는 산 것이지만 육체로는 죽은 것, 즉 부활하지 못하는 육체, 다시 말하면 거룩하지 않은 육체, 다시 말하면 부르심만 받은 육체란 말이에요. 자, 부르심만 받은 육체는 아직 택하심을 못 받으면요, 하나님이 근본적으로 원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질 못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피뿌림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전한 죄사함, 곧 이 예수 그리스도 제물의 피뿌림은 뭐예요? 나의 모든 죄가 씻겨지는 걸 말하는 거죠. 그런데 이 택하심이 없으면 안 되는데, 택하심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여러분이 행하는 게 아니라 여기 아버지의 미리하심, 미리하심, 여기 보세요. προγενόουσιν, προγενόουσ인은 이게 προγενόω라고 하는 건 미리 아셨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의 미리 하신 바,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하신 바, 이미 정해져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택함 받는다는 게 그냥 내가 막 노력하고 막 율법을 벗어나려고 그러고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택해진다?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에이 이상한 놈이, 이상한 놈이군 뭐 이러는 사람도 있겠지만 뭐 할 수 없어요. <laughs> 이상한 놈이군 그래도 할 수 없고. 바로 이와 같은 상태, 즉 택하심을 입어야 하나님의 아들이 되면서 고린도 전서, 어, 후서인가요? 아, 고린도에서, 고린도 전후서에서 나오는 누가 되죠? 남자. 그 머리가 그리스도인 남자. 거기에 또 누가 나오죠? 여자들이 나오잖아요. 여자의 머리는 누구? 남자. 즉 하나님의 아들로 택하심을 입은 자들이 교회 안에서도 성령의 나타냄으로 전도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이 막 노력해가지고 택하심도 못 받은 게, 아, 성령의 나타냄을 내가 보여야지. 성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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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 하면서 성령 한다고 되는 거예요? 안 돼요. 바로 그 택하심을 입은 자들이 한마디로 얘기하면 교회입니다. 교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상태, 곧 교회. 그의 나라가 임한 상태, 그게 교회예요. 그래서 신약 성경에 나오는 교회 그러면 택하심을 입은 자들의 집합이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뭐 여기 영어로나 여기 헬라어는 읽지 않고 넘어갈게요. 자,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삼 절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주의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너도 나도 다 택함 받아요. 지금부터 막 노력하고 부르심을 따라서 어? 막 이렇게 노력하고 막 뒤제비하고 하면 택해져요? 처음부터 택하사. 처음부터 택하사. 언제죠? The beginning. 이게 뭐예요? 아르케. Beginning. 처음부터, 아주 시초부터 너희를 택하사.
하나님이. 네. 그래서 처음부터, 시작 때부터 <laughs> 네. 그래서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어, 어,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아, 우리를 이렇게 끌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거룩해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 택하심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거예요, 처음부터. 그러면 고린도 전후서에 나오는 여자와 남자에 대한 구분은 뭐냐? 여자는, 여자는 율법에 속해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도 있는데, 단 부르심을 받았을 뿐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복음의 비밀을 전할 수 있는 그 같은 성령의 인도함과 거룩해 하심이 아직 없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자기가 아 내가 택, 택함을 받았는지 부르심만 입었는지 어떻게 하느냐 모릅니다. 그런데 정작 택하심을 받은 자신은 알아요. 왜 알게 되죠? 먼저 가장 중요한 부분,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그러는데, 자기가 생각해도 늘 고민이 세상의 재물, 재물이 부족해서 안 되는 것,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식 그 무엇이 마음에 있으면요, 뭐 사람인데 다 그렇게 살아야지. 아니에요. 아직 택하심 못 받은 거예요. 진짜 죄송한 얘기지만, 뭐, 뭐 죄송하고 말고 뭐 그 제가 이제 깨달은 거니까 뭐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네. 자, 그러면 어 이제 갈라디아서, 예, 갈라디아서 삼 장 이 절을 통해서 대충 대충 이 택하심과 성령과 율법의 첫 판 까는 거 한번 깔고 이제 맞추겠습니다. 이것만 하고. 자, 여기 한번 봅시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 절. 내가 너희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은, 성령을 못 받으면 그건 택하심이 아니에요. 내 안에 성령이 계시다 그러면 택하신 겁니다. 근데 성령을 받았다는 말이 중요해요. 여기서 받은 겁니다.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는 거예요. 받아서 그냥 아, 성령이 인도한다 그런 정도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laughs> 성령을 받아서 성령이 내 안에서 그대로 역사하고 사시는, 성령이 내 안에서 역사하고 사시는, receive, 람바르노, 리시브, 여기 람바르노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것은 보내심을 받았다 그런 뜻이에요. 성령을 받았다, 하나님이 성령을 내게 보내셨다. 바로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성령을 못 받고 끝까지 뭐 갈 수 있는 사람이 있느냐? 아, 가죠. 성령의 인도함만 받고 가는 거예요. 받은 게 아니에요. 성령을 받았다, 택함을 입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이거 한번 보세요. 율법의 행위로냐 듣고 믿음으로냐 그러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이 뭐 자기는 듣고 딱 믿었기 때문에 성령을 받은 그런 소리를 하시죠. 뭐 맞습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요, 열심히 교회 생활하고 열심히, 제가 이제 종교라는 단어를 붙이니까 여러분들이 어 나는 그렇게 아닌데 그러는데, 아니요. 열심히 다니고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헌금하고, 이것들이 다 율법에 속한 거예요. 그 내용들이. 그래서 이 율법에 속한 내용들을 얘기하면서 여기 뭐라고 얘기하냐면, 요게 ἔργον, ἔργον이라는 건 행했다, 행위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νόμο, 율법의 행함. 그러면 제가 이제 율법에 대해서 아까 설명했죠. 의문에 쓴 것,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것. 그러면 여기 νόμο 그러니까 율법이라고 하는 성경의 민수기, 뭐 레위기에 써 있는 율법을 얘기하는 거냐? No. 인본적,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자기네들의 생각과 자기네들의 종교활동의 ἔργον, 그 행함 때문에 어, 때문에 성령을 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까 설명드렸죠. 어떻게 받아요? 어떻게 받습니까? 믿음의 소식을 듣고 믿어서, 이 믿음을 누가 주죠? 은혜 하나님이 주시고, 믿음으로 역사하는 성령의 사랑을 내가 행함으로써 성령을 받는 거죠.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 얘기, 제가 이제 이 포석만 깔고 나중 뒷부분은 나중에 이제 설명을 계속해서 이제 이걸 주제로 뭐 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성령을 내 안에 모신다, 받았다와 인도함을 받았다는 다른 얘기예요. 그럼 성령을 내게 모시지 않고도 택함을 받은 거냐? No. 택함을 받았는데 복음에 있는 그 복음의 뜻, 복음의 본질을 이해 못한다? 가짜. 그러니까 가짜날이지. 택함을 받은 자는 아닌 거예요. 그런 자들 중에는 쓰러질 자도 있고 망할 자도 있고 율법으로 하나님과 관계를 끊을 자도 있습니다. 많아요. 제가 만난 많은 뭐 제 친구들도 그렇고 뭐 크리스천이라는 사람들이 전부가요, 성령을 못 받았어요. 물론 이제 뭐 그 중에 받은 사람이 있을 텐데 제가 어 못 만나본 경우도 있겠지만 못 받았습니다. 성령을 못 받으니까 어떡합니까? 성령이 없으면, 택함이 없으면 끊임없이 노력을 합니다. 끊임없이 율법, 즉 의문에 쓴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어떤 틀들을 계속 행하려고 하죠.
일단 여기까지만 한번 제가 포석을 깔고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성령을 받음과 택함과 율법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완전히 벗어내느냐 하는 것, 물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기, 섬기지 않는 상태가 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더 계속 드릴게요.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